마하프라자파티 비구니가 되다. 마하프라자파티는 헛되고 뜻없는 이 세상을 깨닫고 있었다. 그녀는 궁전이 호사로운 지옥과 같이 느껴졌다. 궁전으로부터 도망치고 싶었다. 화려한 지옥으로부터 달아나고 싶었다. 오직 진리를 깨닫고 싶었다. 그래서 참으로 행복한 이가 되고 싶었다. 그녀는 생각했다. 붓다는 얼마나 행복한 이인가. 그의 제자들은 얼마나 행복한 이인가. 나도 그들처럼 살고 싶다. 그들처럼 진리를 구하고 싶다. 나는 왜 못하는가? 나도 할 수 있다. 그들은 여인네를 받아주지 않는다. 그러나 붓다는 친절한 분, 여인을 받아주리라. 그에게로 떠나자. 그의 제자가 되자. 마하프라자파티는 값진 화려한 의상을 벗었다. 치장했던 보석들을 하녀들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리고 비구들이 입는 헐고 낡은 옷을 입었다. 그녀는 처음으로 낡은 옷이 얼마나 편안하고 행복한가를 알았다. 그녀는 카필라 숲속으로 붓다를 찾아갔다. 붓다여, 이 여인을 당신의 제자로 받아주오. 그러나 붓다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낮고 수줍은 목소리로 다시 말했다. 나는 세상을 기뻐하지 않는다오. 세상살이의 야비하고 저속한 즐거움을 경멸한다오. 나도 진리의 기쁨을 구하고 싶소. 붓다는 여전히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지지 않고 계속 이야기했다. 궁전은 삭막하고 어둡다오. 거리거리도 향량하기만 하오. 현란하게 수놓은 나의 베일은 몹시 무겁고 답답하오. 다이아몬드가 박힌 왕관과 목걸이와 팔찌는 내 머리와 목과 팔을 상처내고 있소. 나는 그것들을 뿌리칠 수밖에 없다오. 나를 숲속에서 지내게 해주시오. 붓다는 끝내 대답하지 않았다. 마하프라자파티는 눈물이 가득 깬 얼굴로 궁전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녀는 도저히 자신의 패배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다. 다시 한번 찾아가 부탁하기로 마음먹었다. 그녀는 스스로 머리털을 잘라냈다. 붓다는 바이살리 숲속으로 떠나고 없었다. 마하프라자파티는 다시 바이살리까지 걸어갔다. 바이살리에 도착한 그녀의 몸은 먼지와 때와 땀으로 몹시 더러워졌다. 그러나 조금도 피곤하지 않았다. 붓다는 마침내 마하프라자파티를 비구니로 받아들였다. 그녀의 뒤를 따라 많은 여인들이 비구니가 되었다.